초당! 아니 초당! 그걸 누르면 어떡해!
왜요? 소화시키고 좋잖아요.
야, 빨리!
아이, 소화시키고 좋잖아요.
아, 너 야! 강초당 죽여버려서!
아, 왜 소화시키고, 아, 왜 소화시키고 좋잖아요.
어이씨. 어이씨. 야! 안 돼! 뱉어! 뱉어! 이 자식아! 뱉어! 야! 나 아주 중요한 사람이야! 뱉어! 좋은 말 할 때 뱉어! 너 죽여버린다! 빨리 뱉으라고 했다! 빨리! 아, 뱉어!
어떡하지?
야! 너 나를 먹어?
라베야?
너 미쳤어? 너 어떻게 나를 먹어? 너 이러면 안 돼! 어? 이러면 안 된다고! 이러면 안 돼!
야!
얘들아! 얘들아, 15분 배 좀 갈라! 오리야, 오리야!
떨어져.
오리야, 어딨어?
떨어져. 제발 떨어져.
오리야, 어딨어? <laughs> 15분 배 좀 갈라!
15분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야, 왜 알려줘?
밑으로 가야 돼.
왜 알려줘? 너 들어온 애 누구야?
나?
어.
나 폰좀 보고.
아니, 너 누구냐고!
야!
야, 아니, 15분이가, 아니, 나 진짜 중요한 직업이거든? 근데 아니, 시작하자마자
나도 진짜 중요한 직업인데!
날 먹었어.
아, 나도
어떻게 이래.
야, 누가 빨리 썰어!
진짜 중요한 직업인데. 나 진짜 중요한데.
아, 나 진짜 내가 진짜 중요해.
썰어, 썰어! 썰어!
빨리 빨리 써라. 오리 뭐해. 야, 이번 판 오리 답이 없네, 그냥.
이번 판 오리 너무 초짜다.
그러니까 이번 판 오리 뭐 하는 거야? 뭐 칼 갈고 있어?
야, 이런 재밌는 꿀잼 직업 나눠주지!
아, 나 진짜 중요한 직업인데.
야, 너 오리지?
아, 나 진짜 중요한 직업이야.
너 오리지?
나 진짜 거위들의.
야, 오리가 안 썰고 뭐 했냐?
야, 깨꼬야, 썰어!
나 거위들의 그거야.
뭐, 거희들은 뭔데?
거의의 왕이야?
나 거위들의 되게 중요한 직업이야.
너 뭔데?
나 스토커야. 스토커야.
아이씨, 뭐야, 쓸모없는 직업이잖아.
야, 근데 15분이 미라한테 죽으면 어떻게 되는데?
야, 얼마나 쓸모 있는데.
그거 우리 다 같이 죽는 거 아니야?
15분이 미라한테 죽으면은 그냥 우리 다 살아나는 거지.
아, 맞나? 죽어라, 죽어라! 어?
아!
<laughs> 야, 송몽숙
맞잖아.
망나니가 맞잖아!
반갑다!
어? 어?
어?
아, 뭐야! 망나니!
송몽숙 반갑다.
아, 진짜 나 병사인데!
야! 야, 너 병사야? 너 병사야? 나 보안관이다.
아, 야, 빨리 누가 쟤 좀 썰어!
야! 아니, 여기 오리 뭐해? 오리 뭐하냐고.
아, 오리 뭐하냐고!
아니, 오리 뭐해?
빨리 쟤 좀 썰어!
오리 뭐해? 안 돼!
제가 급한 신고를 받고 눌렀습니다. 115분 펠리컨이래요.
초당! 아니 초당! 그걸 누르면 어떡해!
왜요? 소화시키고 좋잖아요. 야, 소화시키고 좋잖아요.
야! 강초당 죽여버려!
아, 왜 소화시키고? 아, 왜 소화시키고 좋잖아요.
몽숙이가
아, 괜찮아, 괜찮아.
야!
나는 소화 당해야지.
야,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진짜 아니다. 펠리컨이라고 하면은 칼직을 찾아가지고 쟤를 썰어야지. 뱃속에 지금 몇 명 있어. 몽숙아!
소화됐네.
몽숙아! 야, 칼지가 강초당 썰어라. 이거는 초당이 목숨으로 보답해야 돼. 이거.
야, 칼직이 난데 내가 죽었다.
지금 소화된 몽숙이의 원혼을 초당이의 목숨을 바쳐가지고 이거 해야 돼.
칼직이 난데 내가 죽었다고.
아니요, 저는 살고 싶습니다.
아니야, 강초당 죽여버려.
제 소중한 한 표를 잊지 말아주세요.
강초당 죽여버려.
저를 죽인다면 오리 잡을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여러분.
야, 자경단 나왔다 그래도.
뭔데 초당이 두 표나 받았어.
내가 찍었어.
아니, 어쩜 칼직이 셋이 있는데 그게 다 그렇게 떠나냐?
야, 살다 보면 죽기도 하는 거야. 미션이나 해. 진짜 하지 말고.
우리
몽숙이 병사, 몽숙이 병사. 아니, 강추다. 아니, 울음 뚝 그치고 갑자기 이렇게 화단 정리한다고? 이거 캐건데.
어?
창식씨 이거 뭐예요?
잠깐만.
왜?
밟았어?
창식씨 이거 뭐예요?
어? 기억이 안 나. 색깔이 그냥 지나가고.
캐거 아니야 저거?
위치가 어디예요?
저 방어하는 거 봐라.
나 이거 피라미드 왼쪽 문이고.
저 캐거 아니야?
아, 네, 거기서 그 뭐지, 미션 있잖아.
같은데?
초 움직이는 초 하는 거 미션 하고 껐는데
하는 거 맞아? 저 강력하게, 더 강력하게.
아니, 너무 당황한다.
너무 빠른데?
너무 당황한다.
너무 빠른데? 창식씨.
갑자기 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방금 내 곁으로 누가 지나갔는데 보지 못해서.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언제 그렇게 말을 했어요?
창식씨.
창식씨.
하는 거 지키고 있었고요.
밟혔다는.
근데 제가 미션하고 있을 때 왼쪽 문에서 내려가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약간 문에 걸쳐서 보여가지고 정확하게 안 보여서 색깔이 기억이 안 나.
하지만 이것은 kill cool time이 너무 짧다는 것을 모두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어떻게 kill cool time이 짧아요? 저 지금 미션 2개째 하고 있는데.
그러신가요? 아, 나도 근데 두 개쯤 한 것 같네요.
전문 25초고요? 미션 2개 하는데 한 30초 걸립니다.
아니 초당아 왜 말을 안 해?
그런가요?
초당아.
전문업자라는 거지.
네,
근데
하지만 맨 처음에 너무 당황하셨는데.
밟았어요.
아니야, 당황하진 않았어, 초당아.
당황하죠. 내가 밟은지 몰랐으니까.
아니야, 맨 처음에 이거 울리고 나서 어 뭐야 어 뭐야 이랬어.
없는 것 같은데?
제발 말 좀 해.
직업에 전문업자 없는 것 같은데?
얘들아 잠깐만. 비상. 전문업자 없다.
어, 전문업자 없어, 지금.
그러니까 보리보리 쌀 아까
아, 전문업자 없잖아. 왜 나한테
네.
그
깨거라고 말 안
잠시만요.
봤거든?
해줘.
깨꼬가 할 말이 있대요.
나 아까 방금 전에 신고 올리기 전에 보리보리 쌀이 그 미션하고 있는 거 보고 아래로 내려갔거든? 근데 그리고 바로 몇 초 안 지나서 바로 올렸어.
응.
그니까 깨꼬야 지금 전문업자 없어가지고 캐거라는 거 밝혀졌다는 거잖아.
오케이, 달아!
<laughs>
폰주 직업이 뭐였지?
가자.
제가 몇
당황한 건
강초당.
명한테 직업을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맞았네.
당황한 건 아니고요.
저는 아, 잠깐만.
그냥
나 직업 누구랑 공유했지?
나, 석양이.
저도 뽕주랑 교환했고요.
아, 그래.
아까 강초당 찍은 거 망나니 디스게임.
샌드위치가
아 진짜 개웃기다.
뭐야? 난 건띠했는데? 야, 전문업자 아니라며. 전문업자 없으니까 캐거 아니라며. 너네 왜 찍었어?
전문업자 안 쓰니까.
어?
어?
와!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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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속았다!
샌드위치가
속았다!
나 샌드위치한테 뭐 좀 물어보러 가야 되겠어.
깨꼬야. 다녀와. 야, 깨꼬야, 일로 와봐.
어, 왜?
너 직업 뭐야? 너, 잠깐, 아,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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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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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어, 오케이, 오케이.
너 직업 뭐야?
나? 나 되게 쓸모없어. 나 차원 여행자야.
뭔데?
어머 어머 어머.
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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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
야, 나. Famous, famous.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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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미라 조심해라.
미라 조심해.
아 샌드위치 온다.
어떡해. 나나 어떡해.
야, 미라 조심해라. 아씨.
아니, 아까 그 전문업자라고 했잖아.
나 풀배기 해야 돼. 어.
밖에서 듣고 있겠는데?
걔가.
저거?
네, 전문업자가 지금 없어. 그냥 구라를 친 거지. 캐고 죽여놓고.
아, 내가 반대로 이해했구나.
어, 밟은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가지고 오린 거 들켜가지고 투표된 거야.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똑싹, 똑싹, 똑.
어. 어! 깨꼬 맞다. 깨꼬 맞다. 깨꼬가 맞다.
오리부리다, 오리부리!
저 깨꼬님이랑 피라미드 입구 거리 내려가고 있는데 죽어 있었습니다.
보리보리가 망나니를.
뭔데? 오리부리가 죽였어요?
제 앞에서 저 미션하고 있는데 망나니를 쓸었어요.
네.
아니, 난이를 죽이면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laughs>
그러면 저 녀석 찍으면 돼요?
가라!
이미 들켜버렸으니 뭐.
오리부리야 남아있는 오리 있니?
몰라.
왜 몰라?
모르면 모르.
뭐하냐? 어, 초당이한테 간다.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돼? 오, 뭐야?
오, 대박!
오, 초당이 앞에 사라졌어! 야, 초당이! 야, 먹히는 줄? 어, 자경단 저거.
뭐야, 너네 또 뭐야? 너네 뭐야? 샌드위치 뭐야?
난 샌드위치인데?
그 속에 올라가 봐.
예, 이거 죽이겠다, 죽이겠다. 일단 파티 오리 걸었고, 파티 걸었고, 초당이. 이제 은밀한 데 데려가서 죽이겠네. 이미 지가 한번 쳤잖아.
너무 힘들다.
이거 지금 킬각 노리네.
왜 힘들어?
<laughs> 어?
여기 거리에서 방부처리실 가는 길인데요. 방부처리실 아래에 있었는데요. 제가 죽어 있었어요. 석양이 진다. 근데 그쪽으로 누가 갔냐면요. 샌드위치가 나 토할 것 같아 하면서 갔는데요.
사람을 못 죽여서 토할 것 같아.
초당이를 썰 수는 없으니까 뭐지? 토할 것 같은데 초당이는 썰 수가 없어서.
제가 제 샌드위치가 계속 따라오길래 그 배를 울리려고 했는데 배를 울린 효과가 있는지 안 울려져가지고 석양이 치다가 죽었네요.
아, 그럼 초당이를 썰었어야 했는데.
아, 왜 이렇게 기력이 없어?
얘들아 미안해. 나 너무 힘들었어.
아, 왜 이렇게 기력이 없어?
무서워. 나 토할 것 같아 하면서 석양이 진다를 석양.
아, 고마워.
야, 진짜 진짜 불쌍하다.
<laughs>
진짜 불쌍하다.
부담이.
오케이,
마지막 남았잖아 혼자.
그럼 어쩔 수 없어.
115번 펠리컨! 115번 펠리컨! 115번 펠리컨! 115번 펠리컨!